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너츠의 시티즈 스카이라인 초록사막 프로젝트 지금 시작합니다. 우리 도시 인구 육십팔만 명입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너츠입니다. 우리 도시 저번 편에 이쪽에 있는 네, 새로운 신도시, 주거 중심의 신도시가 들어왔죠. 어, 생각보다 괜찮은 디자인의 신도시가 이쪽에 준비되어 있어요. 이쪽에 추가적으로 뭐 공원 지역하고 확장을 하고 해야 되긴 한데 요거는 네, 조금 이따가 요 강 지역을 개발할 때 한 번에 들어가는 걸로 하고, 오늘은 제가 하려고 가져온 게 있습니다. 아직 우리 도시 그게 하나도 없어요. 기념비적 건물 보시면은 우주 엘리베이터, 에덴 프로젝트, 융합에너지 발전소, 의료센터, 광입자 가속기, 대비지하시설, 종합재활용공장, 아직 한 개도 없습니다. 도시 인구가 육십팔만 명인데 이런 거 하나 없는 거는 조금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먼저 기념비적 건물 우주 엘리베이터 먼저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부지는 조금 생각을 해봤습니다. 제가 하나는 우주 엘리베이터답게 요 산 위에다가 네, 짓는 건 어떤가 잠깐 생각을 해봤는데 너무 도시랑 멀지 않은가 라는 생각이 조금 들어요. 그래가지고 어차피 우리 이쪽에 땅 많잖아요. 예. 여기 빈 거대한 땅이 있기 때문에 이쪽에다가 우주 엘리베이터 중심으로 한 단지를 만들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우주 엘리베이터 만들어 볼 거고요. 우주 엘리베이터를 만들기 위한 국제 전시장이 먼저 필요하네요. 여기 있죠? 국제 전시장. 음, 이쪽에다가 지어줄 거고요. 일단 위치는 요 구역의 한가운데쯤이면 되지 않을까 일단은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네, 틀을 잡기 위한 네모 먼저 만들어줬습니다. 국제전시장은 음, 요 네모의 동쪽 편에다가 붙여주는 걸로 할게요. 국제전시장 들어옵니다. 좋아요. 뭐 평범한 국제전시장의 모습이죠. 기본 건물이라서 여러분도 익숙하실 거예요. 자, 그 다음 어이? 뭔가 많이 필요할 줄 알았는데 나머지는 다 제가 만들었었네요. 그럼 이렇게 우주 엘리베이터가 네, 들어오면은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지어줄 수도 있긴 한데 조금 각 잡고 한번 만들어 봅시다. 우주 엘리베이터는 한 네 개? 네 개 정도 일단은 생각하고 있고요. 들어오는 거를. 음, 그리고 조금 땅을 올리는 거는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지형 가가지고요. 이쯤에 잡고 네, 조금 지대를 올려서 우주 엘리베이터를 만들면은 음, 주변에서도 조금 보기 좋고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조금만 더 높여볼까요?
오, 이 정도 높이면은 괜찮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뿅. 음, 좋아요. 흘러내린 케이크 같은 이 정도 <laughs> 모양이면 괜찮지 않을까요? 여기다가 우주 엘리베이터 한번 만들어 봅시다. 크기상 여기 하나, 둘? 하나밖에 안 들어가겠는데요? 요만한 거를 네 개를 만들어줘야 되나? 아니면 일단 우주 엘리베이터 하나만 먼저 짓고 그 다음에 생각해 봅시다. 그것도 나쁘지 않죠? 네, 바로 들어옵시다. 우주 엘리베이터입니다. 좋아요. 우주 엘리베이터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내려가는 길 정도는 만들어야겠죠? 네, 뭐 이 정도면은 우주 엘리베이터 진입로로 손색이 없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되네요. 이렇게 우주 엘리베이터 하나 들어왔고요. 하나면 모자라지 싶긴 한데 하나만 더 만들어 줄까요? 아니면은 이 국제전시장을 치우고 우주 엘리베이터 세 개? 그 정도는 나쁘지 않을지도. 이 우리 국전 잠깐 옆으로 치우고요. 이 똑같은 구-, 규격의 예, 우주 엘리베이터를 조금 만들어 줍시다. 똑같은 느낌으로 똑같은 케이크 더미 세 개가 생겼죠? 여기다가 우주 엘리베이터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옆으로 갈 수 있도록 길 이어줄 수 있겠죠? 우주 엘리베이터 두 개 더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주 엘리베이터도 사실 그렇게 싼 건축물은 아닌데요. 우리 도시에 돈이 워낙 많아가지고 뭐 큰 의미는 없습니다. 오, 느낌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 다음에 이쪽 친구들은 길을 옆으로 빼주는 걸로. 오케이, 요렇게 큰 틀은 잡혔고, 그 다음에 어떻게 이쪽을 디자인을 조금 해줄까요? 와, 규모가 크긴 크다, 그죠? 일단은 대중교통이 들어와야 돼요. 일단 들어올 수 있는 대중교통이 일단 요거 하나 있죠. 도시철도 삼 호선이 지금 여기까지 와 있는데 일로 쭉 넣어주면은 네, 여기다가 역 하나 당연히 만들어줄 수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하나 더 넣어줄 만한 게 공항철도가 일로 들어올 만해요. 이거 오 호선 공항철도인데요. 지금 여기서 지금 끝이 나잖아요. 이거를 음, 일로 빼서 이쪽 편에 역 한번 세운 다음에 예, 여기서 역 하나 세우고 이쪽으로 빠지면은 네, 공항철도 오 호선도 이쪽으로 넣어줄 수 있잖아요. 삼 호선이랑 오 호선을 여기서 환승시키면서 예, 대중교통을 받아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괜찮은 쓸만한 역 있나 한번 볼게요. 교차식 기차역 허브? 이거 괜찮은데? 예, 컨텐츠 크리에이터 팩 기차역 디엘씨에 있는 친구고요. 이 친구 이용하면은 괜찮게 쓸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큰 길에 차 막힐 수 있으니까 살짝만 빼가지고 여기를 이렇게 기차역 이용해 주도록 하겠고요. 요거는 삼 호선 쓰고 위에 오는 거는 오 호선 쓰면은 될 것 같아요. 바로 일단은 노선 땡겨 오는 걸로 할게요. 요 중간에 역이 하나가 있어야 될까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애매한 위치다, 그죠? 이천 미터, 이 킬로미터죠? 여기는 중간 정차역 없이 바로 이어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게 나을 것 같아요. 그럼 일단 삼 호선 먼저 넣어주죠. 여기 선로 끌어와서 일로 붙여주면서 삼 호선 연장해주고요. 자, 삼 호선은 들어왔고 오 호선이 들어와야 되는데 오 호선은 역을 조금 넣어주면서 와야겠죠? 일단 여기 역 하나 넣어줍시다. 뭐 이 정도면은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이 정도 위치에다가 역 하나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이쪽 구역에도 역 하나 들어오는 게 괜찮지 않겠어요? 네, 그럴 것 같아가지고 똑같은 디자인으로 여기도 역 하나 이렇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요거 강 건너서 위치상 요쪽에도 역 하나가 있으면 좋긴 하겠네요. 그거는 나중에 필요할 때 추가해주는 걸로 하고 일단 지금은 요 정도로만 해주도록 하죠. 이쪽도 네, 기차 노선 연결해 줄게요. 요 철도는 요쪽에 있죠? 예. 요 언덕 사이로 뚫어가지고 이렇게 맞춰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음, 좋아요. 이렇게 하면은 오 호선도 들어오겠죠? 뭐야, 벌써 대기가 백구십 명이라고? 와, 사람 온다! 와, 잠깐만! 사람이 몰려와. 와, 잠깐, 잠깐, 잠깐. 와. 사백오 명, 이백팔십구 명, 이백육십팔 명. 좋은데요? 요 공항철도까지 뚫리면은 사람이 꽤나 많이 오겠어요. 지금까지 오고 있던 공항철도죠? 네, 여기다가 연결해서 공항철도 오 호선까지 연장해줍니다. 야, 사람이 쏟아지는데요? 잠깐만, 잠깐만. 이거 삼 호선 차량을 더 늘려줘야겠는데? 삼 호선 지금, 예, 풀방이죠? 차량 세 대 더 추가시켜주겠습니다. 이 삼 호선이 보시면 알겠지만 우리 삼 호선이 꽤나 큰 축이거든요. 예, 이쪽에 있는 북과동부터 해가지고 우리 주요 도시 라인을 쭉 관통하는 노선이 돼가지고 삼 호선이 생각보다 잘 나가고 있네요. 좋습니다. 사람들이 지금 엄청나게 많이 쏟아 내려오고 있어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네, 걸어서 다 오네요. <laughs> 좋습니다. 이 사람들 안 무섭나?
이야, 이 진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내려오네요. 좋습니다. 일단은 여기는 이제 격자형 일단 넣어줄 거고요. 다른 지역이랑 아직 도로 연결이 안 돼 있잖아요. 그러고 보니 여기 네, 도로 연결부터 조금 해줍시다. 네, 밑에 고속도로 있고 위에 고속도로 있잖아요. 고속도로랑 일단은 연결하는 도로를 만들어주면 좋겠죠. 이쯤에서 이렇게 이어줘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 정도 느낌? 이렇게만 잡아줘도 충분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일단 이쪽에 이렇게 해서 도로 연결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쪽 편이랑도 연결을 해줘야겠죠. 일단은 도로 하나는 고속도로로 연결될 거고요. 하나는 그냥 이쪽 옆쪽 지구 있죠? 이쪽 지구랑 연결을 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냥 일로 바로 연결을 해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하나는 이쪽으로 올라가고, 그 다음에 다른 하나는 여기서 에, 네, 고속도로랑 연결을 해주는 게 맞겠죠? 네, 이 정도 느낌으로 일단은 잡아주고요. 어우, 복잡하다. 무브잇으로 다듬기 작업. 오케이, 요렇게 여기 길 이어졌습니다. 좋아요. 벌써 바로 차들 오고 있네요. 바로바로 잘 다니는 모습. 네, 이쪽 지역이 조금 복잡해지고 있는데 제가 이쪽에 예, 길을 처음부터 네 갈래로 나눈 보람이 좀 있는 것 같죠? 차량들이 잘 그래도 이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잠깐만, 삼 호선 대기 사천칠백 명이요? 잠깐만, 우리 좀 볼까요, 시민 여러분? 어, 음, 네, 좀 많이 와 계시네. 우리 삼 호선 열차들이 다 가, 죽었나? 네, 지금 삼 호선 열차들이 오고는 있는데 보시면 알겠지만 엄청나게 많은 승객분들이 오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 역 이름부터 정해주고 넘어갑시다. 음, 우주동? 너무 식상한가? 그렇다고 엘리베이터동을 할 수는 없고, 하늘동? 하늘동 정도면 이름 예쁘고 괜찮지 않아요? 하늘동으로 갑시다. 하늘동 중앙역으로 이름 잡아주고요. 네, 여기 기차 들어오고 있죠. 네, 승객 풀방으로 채워가지고 가니까 뭐 근시일 내로 해소될 겁니다. 승객 문제는 아마요. 좀 많이 승객들이 오고 계시긴 한데 예, 괜찮을 거예요. 장사 잘 돼서 좋네요. 그죠? 음, 자, 이제 본격적으로 작업을 조금 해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예, 도시에 필요한 유지 보수시설이라고 말을 하지만 사실 쓰레기장이죠. 예, 이쪽 전용 쓰레기장을 조금 만들어주면 괜찮을 것 같고요. 여기 요 고속도로가에 자리 조금 남잖아요. 여기 예, 쓰레기장으로 배치하면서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쪽에 자리 잡고 요거, 요건 창작마당에 쓰레기 관련으로 검색하면은 아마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쓰레기장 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열심히 이거 만드느라 확인을 못하고 있었는데 우리 도시 인구가 칠십만을 달성했네요. 언제 했대? <laughs> 좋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조금 이쪽 구획을 짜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조금 이쪽에도 공원 부지를 좀 크게 잡을 생각이에요. 여기가 아무래도 메인 입구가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요거 세 칸은 예, 나중에 공원으로 채워줄 거고요. 그 옆에다가 상가를 배치하면은 되지 않을까 일단은 싶습니다. 뭐 일단은 요 정도로 잡아주고 이렇게 부지 만들어서 여기 이런 예, 국제전시장 같은 친구들 있잖아요. 요런 관광 상업시설들을 배치해주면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은 상가부터 이만큼 다 고밀도 상업으로 채워도 될까요? 예, 뭐 채우죠. 예. 시원하게 고밀도 상업지구부터 들어옵니다. 이쪽에 제가 공원으로 쓴다고 한 부분은 야자수로 채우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쪽이 길이랑 연결됐다 보니까 와, 이쪽으로는 차들이 엄청나게 다니네요. 이쪽으로는 시민들이 걸어서 내려오고 계시고, 그리고 우리 역에 있는, 예, 시민들 대기는 점차, 예, 기차가 들어오면서 줄어들고 있어요. 이쪽에는 요거 국제전시장 들어왔고, 이쪽 편에는 뭐를 지어줄까요? 음, 요거 괜찮죠. 아쿠아리움. 예, 이렇게 아쿠아리움 지어주고 나머지는 똑같이 상업지구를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해줘야 돼요. 다음 편이나 아마 다다음 편에 들어갈 것 같은데, 우리 대학이 생각보다 지금 살짝 모자라거든요. 우리 Campus 보시면은 이제 아직 하나 유일하게 안 들어온 거 있죠. 종합대학. 요쪽 부지 있죠? 예, 요 뒷부지는 종합대학 들어올 예정입니다. 예, 미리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유 건물에서 조금 몇 개 더 골라가지고 지을 수 있는 거 좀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런 스포츠 경기장? 그런 것도 들어오면은 나쁘지 않겠네요. 스포츠 경기장도 조금 하나 넣어줄까요? 음, 스포츠는 대학 스포츠 이쪽에서 맞춰가지고 지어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대학 스포츠 탭에 다양한 경기장이 있는데, 일단은 이런 스타디움? 이런 스타디움부터 여기 하나. 오, 괜찮은데요? 이렇게 하나 들어오면서 시작해 봅시다. 그 다음에 다른 고유 건물 조금 넣어 볼 건데요. 이왕 만드는 거 여기 좀 필요한 걸로 조금 넣어 봅시다. 뭐 여기서 예를 들어 요 척피경의 성을 만드는데 시계탑, 시계탑이 필요하다고 하잖아요. 그에 맞춰가지고 이왕 지을 거 시계탑으로 지으면은, 예, 나쁠 게 없겠죠. 예, 여기 있네요. 시계탑.
이쪽에 있는 역도 꽤나 크니까 여기다 이렇게 시계탑 지어주면은, 음, 잘 어울려요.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시계탑 지어주고, 그 다음에 바다 요새가 또 다음 건설 목표죠. 바다 요새는 여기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싶긴 한데, 예, 이런 평범한 길로다가 바다 요새 지어주고, 그 다음에 필요한 게 관측탑. 관측탑은 아, 여기 들어오기엔 조금 미관을 가리는데, 그죠? 관측탑은 조금 더 괜찮게 들어올 만한 자리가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관측탑은 일단은 스킵을 하고 넘어가는 걸로 하고, 그리고 뭐 여기 차가 좀 많이 막히니 괜찮죠? 네. 그리고 우리 기차 하나 더 와가지고 승객 풀방으로 태우면은, 네, 이제 이천 명 남았고요. 이거 삼 호선 급행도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살짝, 예, 드는 날이네요. 이건 조금 더 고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호선도 지금 역을 이런 식으로 다 만들어 놔서 급행 대응이 되긴 해요. 예, 여기는 통과선 돼 있고, 여기는 네, 이면사선이죠. 네. 급행 대응을 할 준비는 돼 있기 때문에, 음, 아무래도 삼 호선에 좀 많이 사람들이 몰린다 싶으면은 급행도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기는 합니다. 이것저것 할 일이 많네요. 우리 우주 엘리베이터 하나 들어와가지고 우리 도시가 엄청 활기차졌어요. 사람들이 많이 바글바글해졌죠. 예, 많이요. <laughs> 야, 근데 신기하네요, 이거. 이걸 걸어 내려오는 게 생각보다 거리가 되는데, 여기랑 이 몇 미터 정도 되나 한 번만 체크를 해볼까요? 칠백 미터. 그 다음에 옆에서 걸어오면은 이게 삼백, 사백 미터니까 한 일 점 일, 이 킬로미터 걸을만 하긴 하네요. 네, 생각보다 가깝다. 그리고 보시면 알겠지만 내리막길이잖아요. 네, 뭐 걸어 내려가긴 쉬울 겁니다. 그죠? <laughs> 올라오는 게 좀 많이 빡셀 것 같긴 한데 여기서 올라가려면, 음, 조금 숨 막히긴 하네요. 안 그래도 사막인데 가뜩이나. 아, 얘들 얼마나 내려오나 봤더니 지난주에 가운데 친구가 천삼백, 옆에 친구가 천칠백팔십, 그 옆에 친구가 천, 사천 명 넘게 일주일에 예, 승객분들이라고 해야 되나요? 예, 관광객분들을 뽑아내고 계시죠? 이야, 참 효과 톡톡히 보네요. 좋습니다. 이 나름 또 우주 엘리베이터가 위치도 좀 고지대 이래 잘 잡아가지고 관광 명소도 되고 우주 엘리베이터 사업 순조롭게 진행 중입니다.
좋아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우주 엘리베이터 단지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지금 제가 이쪽은 숲으로 해놨는데 이쪽 구역은 제가 나중에 뭐 일반적인 공원으로 바꿔가지고 안에 사람들 왔다 갔다 할 수 있도록 준비해 줄 거고요. 그 다음에 상업구역 요 아래쪽에 조금 키워줄 거고, 그 다음에 뭐 요쪽 편이나 요쪽 가에는 주거구역 넣어도 될 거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쪽 뒤에는 대학교 들어올 거고 하면은 요쪽 구역에 얼추 전체적인 가이드라인이 잡히는 것 같죠. 이런 식으로 이어서 쭉쭉 개발을 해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 잡히죠? 너츠의 시티즈 스카이라인 초록사막 프로젝트 이번 편은 여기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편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너츠였습니다. 감사합니다.